안녕하십니까, 도파민 러너 마운틴입니다. 러닝을 시작하면 누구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얼마나 빨리 달려야 하나요? 슬로우 조깅 페이스는 몇 분 페이스인가요? 아마 여러분도 가장 궁금한 부분일 겁니다. 정답은 페이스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슬로우 조깅이란 무엇인지, 왜 효과적인지, 그리고 어떻게 기록 향상까지 이어지는지 전반적인 내용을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슬로우 조깅의 개념을 만든 사람이 바로 일본 후쿠오카 대학교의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님이에요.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세요? 46살에 슬로우 조깅을 직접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50세가 됐을 때 마라톤 풀코스를 2시간 38분 만에 완주했습니다. 2시간 38분. 그 수준은 그냥 건강하게 달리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거 웬만한 엘리트 선수들 기록에 버금가는 수준이죠. 슬로우 조깅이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는 걸 몸소 증명한 겁니다. 그리고 다른 예시들이 또 있죠. 바로 세계 최강 러너들이 모여있는 케냐 선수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케냐 선수들은 맨날 전력 질주만 하는 훈련을 하니까 세계적인 기록을 세우겠지. 근데 실제 현장에 가보면 전혀 달라요. 제가 직접 가봤잖아요. 케냐 선수들의 하루 훈련 중 대부분은 믿기 어려울 만큼 느린 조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세계적인 기록을 가진 선수들도 훈련의 70%에서 80% 이상을 숨이 가쁘지 않은 페이스로, 옆 사람과 대화하면서 달릴 수 있는 페이스로 소화한다는 거죠. 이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케냐 선수들이 빠른 기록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맨날 전력 질주를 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느리게 달리는 시간을 압도적으로 많이 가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천천히 달리면서 나 너무 느린 거 아닌가? 걱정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느린 달리기가 세계 최강 러너들의 공통된 기반 훈련이라는 사실, 이걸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좋아, 다나카 교수도 그렇고 케냐 선수들도 그렇고 천천히 달리기 중요한 건 알겠어. 근데 그럼 도대체 몇 분 페이스가 슬로우 조깅 페이스라는 거야? 키로당 7분? 8분? 아니면 10분? 아니면 또 아니면 다나카 교수 아니면 그 케냐 선수들은 원래 잘 뛰니까 4분 페이스, 5분 페이스 이런 게 슬로우 조깅 페이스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케냐 선수들 아침에 몇 분 페이스로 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벽에는 이렇게 되게 천천히 뛰나 보다. 8분 페이스, 8분 30초 페이스.
보세요. 그렇다고 우리 케냐 선수들이 8분 페이스, 8분 30초 페이스 뛴다고 해서 아, 그럼 8분 페이스, 8분 30초 페이스로 뛰라는 건가? 아니면 그것보다 더 천천히 뛰라는 건가? 기준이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러닝을 처음 제대로 배우기 시작할 때는 제일 먼저 했던 질문들이 바로 이거예요. 정확한 페이스 기준의 숫자를 달라. 그걸 좀 알려주세요. 그래야 내가 따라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하나 있어요. 슬로우 조깅은 절대적인 숫자가 기준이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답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1km에 몇 분 같은 숫자로 정의되는 게 아닙니다. 이 개념을 만든 사람, 바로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님도 강조하는 게 있어요. 진정한 슬로우 조깅은 페이스가 아니라 느낌이다. 그래서 히로아키 교수님이 만든 페이스가 있어요. 바로 니코니코 페이스입니다. 말 그대로 웃으면서 대화하면서 달릴 수 있는 속도라는 뜻이죠. 달리기를 하면서도 옆 사람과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여러분의 슬로우 조깅 페이스입니다. 숨이 차서 말을 이어갈 수 없을 정도라면 이미 그건 슬로우 조깅이 아니에요. 물론 평균적으로 보면 대부분 성인 기준으로 킬로미터당 9분 페이스, 10분 페이스, 혹은 최대 심박수의 50%에서 60% 그 정도가 슬로우 조깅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숫자는 단지 참고일 뿐이에요. 진짜 중요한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내 몸의 감각입니다. 내가 지금 편안한지, 숨이 가쁘지 않은지, 러닝이 끝나고도 상쾌하게 아 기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는지가 핵심이에요. 다나카 교수님도 늘 이렇게 강조합니다. 페이스는 정해져 있지 않다. 당신만의 니코니코 페이스를 찾는 게 정답이다. 근데 이 말이 정말 맞는 게 우리가 컨디션이 좋을 때 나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거를 정확하게 페이스를 정해놓는다고 생각하면 우리의 컨디션이 항상 일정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 말 자체가 모순인 거죠. 즉 우리가 페이스를 정확한 시간대로 정하지 말고 내 몸의 감각으로 맞춰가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의 핵심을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슬로우 조깅의 기준은 페이스나 심박수가 아니다. 숫자가 아니라 내 몸의 감각이다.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 나눌 수 있을 만큼 내가 달리고 있다는 걸 잊을 정도로 편안한 강도. 그게 바로 다나카 교수가 말한 니코니코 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슬로우 조깅의 진짜 기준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행복하게, 즐겁게, 꾸준히 달리는 것입니다. 그게 쌓이고 쌓여서 기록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여러분, 지금 당장 바로 나가세요. 지금 당장 바로 나가서 한번 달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니코니코 페이스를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찾은 니코니코 페이스가 몇 분 페이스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즉, 진정으로 기록을 향상하고 싶다면 정말 재밌게 뛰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는 어떻게 하면 러닝을 재밌게 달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제작 후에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도 꼭 확인해 주세요. 이번 시간 감사합니다.